연희의 초대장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연희의 초대장이라는 전시 제목은 황다희, 황다연, 이름만 들어도 마치 자매처럼 닮은 두 작가의 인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연희는 두 사람의 이름, 희와 연을 따 그들이 공유하는 감상과 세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 예술을 발견한 적 있나요? 이번 전시에서는 평소 지나갔던 순간들을 새로운 시선에서 바라보게 합니다. 함께 감상하러 가볼까요? 여러분은 반려동물과 산책할 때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 시간이 행복의 조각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마치 여권 사진을 찍듯 반려동물이 주인공이 되어 증명사진처럼 그려진 것을 보면 우리도 모르게 미소 짓게 됩니다. 푸른 하늘 아래 강아지와 함께하는 풍경을 보면 여러분도 같이 산책할 때 모습이 떠오르실 것 같아요. 황다연 작가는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뭔가 낯설지만 흥미로운 장면들을 만들어냅니다. 할러데이 시리즈인 이 작품은 크레인과 조각상 그리고 비치볼 같은 오브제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이게 정말 현실일까 하고 생각하게 되는 순간이죠. 호텔에서 바라본 바다, 도시 속 자연의 조각들은 작가의 개인적인 기억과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현대인들에게 자신만의 낙원을 찾아보라고 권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나만의 낙원은 어떤 모습인가요? 이번 전시를 통해 단순히 예쁜 그림을 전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일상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특별한 가치를 발견하는 시간이길 바랍니다. 다희 황다연 작가의 연희의 초대장이었습니다. 위로와 힐링의 아트백신 병원안갤러리.